반갑습니다. 음악 주시고 음악 너무 크게 가지 마시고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박수! 자!
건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도 건강하세요.
잠깐만요. 여기 일로 저쪽으로 들어. 저쪽으로, 저쪽으로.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랑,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기다리세요. 여기서 앉아요.
사랑이 이렇게도 괴로운 줄 왜 몰랐을까. 빼앗긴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아, 수초만 지나갈걸 그냥 그대로 있을걸. 당신 앞에 머뭇대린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이야, 잘하죠? 박수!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아니, 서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앉아 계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내 마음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람, 사랑의 상처만 남기고 떠나갔네.
다 받아갈 겁니다. 앉아 계세요.
슬픔이 이렇게도 아픈 것을 왜 몰랐을까. 빼앗긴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자, 앞에 이제 받으세요. 표 꺼내세요. 표. 표 꺼내세요.
아, 차라리 스칠 것을 쳐다보지 말 것을.
표 꺼내세요.
당신 앞에서 성그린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네. 잠깐만요.
네.
가수님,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죠? 뭐 그치라고 뭐 한 명 앉혀놓고도 우리 노래 하잖아요.
아, 그럼요. 프로잖아요.
그러니까 프로는 숫자에는 신경 안 쓴다.
네. <laughs> 앵콜 맞아요? 크게 해주셔야죠.
그거라.
그렇죠.
자, 아니요.
<laughs> 이런 된장 맞아요.
어머니, 일어나지 말라고 가만히 계시면은 표가 요 나눠줄 겁니다.
<laughs>
오케이.
어머니 식사 드릴 거예요.
받으신 분들은 앉아 계셔도 되고 집에 천천히 돌아가셔도 되고.
아이, 그렇죠. 아유, 프로죠.
예, 아, 이분은 끝까지 남아있을 뿐이야, 오늘 보니까.
네. <laughs> 그렇죠. 네.
그쵸? 자, 다음 노래 무슨 노래 준비했습니까?
네. 네, 10분 내로.
10분 내로, 오케이.
괜찮아요?
자, 10분 내로 박수!
네?
자,
자, 어머니 박수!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10분 내로.
저이, 저이, 저이! 놀자, 놀자, 놀자! 서열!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저이, 저이, 저이! 야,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되어 10분 내로.
에이!
여전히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laughs> 감사합니다.